자, 동영상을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어, 동영상을 편집해야 될 필요성이 생길 수가 있어요. 당연한 얘기겠죠. 자, 그래서 어, 내가 예를 들어서 동영상 작업을 다 하고 나서 보니까 어, 불필요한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부분을 좀 삭제를 한다든가, 또 아니면 약간 순서를 좀 바꾸고 싶다든가, 또는 어, 어, 이 내용을 넣었어야 되는데 이제 빠진 내용이 있을 수가 있겠죠. 거기다 좀 내용을 좀 사진이라든가 영상을 좀 추가를 해야 된다든가, 또는 뭐 자막을 넣어야 된다든가, 그런 경우 굉장히 많겠죠. 자막을 넣고 또 중간 제목 같은 걸 넣고 싶다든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편집을 해야 되는데, 사실 동영상 편집하면 다들 어렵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물론 굉장히 어려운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제가 많이 쓰는 프리미어 프로 같은 거 굉장히 어려운데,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곰믹스라고 이제 무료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사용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고요. 그래서 바로 이번 강좌에서는 이 동영상 곰믹스를 활용해서 동영상을 편집하고 자막을 넣는, 그리고 최종 결과물을 내보내기 위해서 동영상으로 완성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실행하시고 곰믹스 설치라고 입력을 하고요. 검색을 하신 다음에 음, 해당되는 적당한 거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클릭하시고, 자, 곰믹스에서 자, 윈도우 로고, 창 로고를 클릭을 하시고요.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십니다. 자, 아래쪽에 표시되는 실행을 클릭하시고, 자, 그러면 설치 시작 창이 표시되는데요. 자, 여기서 다음을 클릭하시고 동의함 클릭하시고 구성 요소 선택해서 역시 다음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필요없는 요소들이 있으면 체크를 해제하신 다음에 선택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을 클릭하시고, 예. 설치 완료 페이지에서 역시 필요 없는 옵션이 있으면 체크 해제하고 닫음을 클릭을 합니다. 곰믹스 설치가 완료되면 바탕화면에 곰믹스 바로가기가 표시됩니다.
자, 그러면 곰믹스를 실행해서 동영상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곰믹스를 더블 클릭을 하셔서 실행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닫기, 닫기 누르시고요. 자, 표시되는 화면에서 일단 영상을 하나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파일 추가를 클릭을 하셔서 자, 동영상을 하나 선택을 한 다음에 열기를 눌러서 가져오면 오른쪽 상단에 추가되는데요. 이 추가된 영상을 드래그를 하셔서 화면 하단에 그 타임라인 영역에 media source track에다가 drag and drop 방식으로 가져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영상이 추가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재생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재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편집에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어, 저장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저장 방법은 오른쪽 중단에 프로젝트 저장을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왼쪽 상단에 좌측 상단에 곰믹스라고 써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하셔서 프로젝트, 프로젝트 저장을 클릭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포그래픽 강의라고 이제 이렇게 입력을 해 볼게요. 자, 저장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하는 이유는 이게 이제 이렇게 동영상 편집 작업을 하다 보면 간혹 컴퓨터가 다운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편집을 다시 새롭게 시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프로젝트 저장을 해놓고 수시로 저장을 해주면 그 편집 상태까지는, 저장될 것까지는 이제 유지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그 편집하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자, 그럼 본격적으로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자, 동영상 편집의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 방법을 소개를 좀 드릴 텐데요. 자, 우선 양쪽 자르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른쪽 가장자리에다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대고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면 바로 자르기가 됩니다. 자, 왼쪽도 마찬가지죠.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대고 드래그를 해주면 해당되는 부분에 내가 원하는 부분까지 드래그 하셔서 마우스에 손을 떼면은 바로 잘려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자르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고요. 자, 가운데를 자르고 싶다, 가운데를 삭제를 하고 싶다, 그렇게 원하신다면 자, 일단 확대 버튼을 좀 눌러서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운데 부분을 내가 이제 작업을 하고 싶다, 삭제를 하고 싶다, 그렇게 원하신다면 우선 위치를 정해야 되겠습니다. 위치 정하는 방법은 빨간색 playhead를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위치를 정해주는 이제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또는 이 숫자가 있는 부분은 시간 부분이죠. 자, 그래서 클릭, 마우스로 클릭해서 시간을 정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 두 가지 방법은 아무래도 정확도가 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미리 보기 바로 밑에 시간이 표시되어 있는데, 현재 시간이, 자, 그러면 그 시간을 클릭을 해서 예를 들어서 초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해볼게요. 선택을 하고 뭐 십 초로 한번 가볼까요? 십 하고 십 이렇게 해주면 그러면 십 초로 정확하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자르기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해당되는 부분에서 잘려지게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십이 초 정도로 한번 옮겨볼까요? 십이 초로 옮겨놓고 역시 자르기를 해주면 바로 잘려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르기를 한 다음에 가운데 게 필요 없다. 그러면 가운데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휴지통 모양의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바로 깔끔하게 해당 부분을 지워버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방법이 두 번째 방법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세 번째 방법은 이제 먼저 선택을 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첫 번째 영상을 클릭을 하고 영역 선택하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부분하고 시-, 끝나는 부분에 이렇게 약간 깃발 모양처럼 생기게 나타나는데요. 자, 그러면 내가 이거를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드래그를 해서 특정 영역을 이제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가운데 부분이 선택된 겁니다. 자, 이, 근데 이 깃발도 내가 요, 여러분께서 원하신다면 정확도를 높일 수가 있어요. 자, 클릭을 하고 시간을 예를 들어서 공이 공공 이렇게 치면은 딱 이 초로 그냥 가고, 마찬가지로 종료 부분에 해당되는 것도 공육 공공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하면 정확하게 그 원하는 곳을 선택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러분께서는 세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바로 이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첫 번째는 선택 영역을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선택, 지금 선택된 가운데 부분을 삭제하는 방법. 두 번째는 선택 영역만 유지하고 좌우를 삭제하는 방법. 그 다음에 그냥 단순히 위치를 분할만 하는 방법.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 저는 가운데 있는 선택 영역만 유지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가운데 부분 남겠죠. 자, 그렇게 남겨지도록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가장자리를 잘라내고 그 다음에 가운데를 자르기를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선택 영역을 이용해서 이렇게 분할을 하시는 게 가장 기본적인 이 편집 방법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필요하신 경우에 순서를 좀 바꾸고 싶다, 이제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면 마우스를 갖다 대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되는데, 이때 조심하셔야 될 거는 마우스 포인트 모양입니다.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화살촉으로 되어 있으면 이렇게 드래그를 해도 옮겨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선택만 조정이 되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마우스를 약간 비디오 클립 바로 위, 약간 위에다 갖다 대면은 마우스 포인트가 십자형 화살표로 바뀝니다. 그러면 이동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럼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셔서 원하는 위치로 갖다 놓으시면 그 상태에서 마우스에 손을 떼면은 바로 이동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마우스를 갖다 대고 드래그를 해주시면 선이 나타나죠. 자, 그 선이 딱 나타나면 마우스에 손을 떼시면 바로 이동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사진 같은 걸 좀 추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역시 파일 추가를 클릭하시고 사진을 선택한 다음에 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역시 오른쪽에 추가가 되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오셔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사진은 시간 개념이 없기 때문에 어, 기본 시간이 할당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프로그램마다 좀 다른데요. 어, 대략 삼 초 내지 오 초 정도가 이제 할당이 되는데요. 자, 그거를 이제 마우스 이제 시간을 좀 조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가장자리에다 마우스 갖다 대시고 드래그를 해서 시간을 늘리시거나 뭐 줄이시거나 뭐 그렇게 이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